승용차를 훔친 뒤 도심을 질주한 십 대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그런데 알고 보니 이들 가운데 한 학생은 일주일 전에도 같은 범죄를 저질렀다가 촉법소년이란 이유로 아무런 처벌도 없이 풀려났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보도에 송국회 기자입니다.
어두운 밤 승용차가 도심 한복판을 빠른 속도로 내달립니다. 음악까지 크게 틀고 상가 골목, 아파트 주변, 도심 터널 가릴 것 없이 활보합니다. 신호 위반도 서슴지 않습니다. 운전자는 다름 아닌 열세 살 중학생들이었습니다.
자랑하지 말고 나가.
자랑 아닌데?
월미도에서 고기나 먹자.
면허도 없는 상태로 도심을 질주했던 무서운 학생들은 두 시간 전 아파트 주차장에서 차량을 훔쳤습니다. 무려 네 시간 넘게 도심을 질주하다 이를 눈치챈 또 다른 학생의 신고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그런데 확인 결과 차량을 훔쳐 직접 운전을 했던 학생은 일주일 전에도 차를 훔쳐 운전하다 사고를 내고 경찰에 붙잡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 열네 살 미만의 촉법소년이란 이유로 처벌도 없이 풀려나 또다시 범죄를 저지른 겁니다.
자신이 촉법소년인 거를 알기 때문에 더욱더 범죄를 저질러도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는다라는 부분을 인지하고.
경찰은 이 학생을 특수절도와 무면허 운전 혐의로 입건했습니다. 촉법소년이지만 또 다른 범행을 막기 위해 이번엔 긴급 동행영장을 발부받아 소년원으로 보냈습니다. 하지만 차량을 함께 훔쳐 탔던 나머지 두 명에 대해선 촉법소년이란 이유로 처벌 없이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국혜입니다.